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면 은퇴 직후 가장 중요한 10년을 황금빛으로 바꾸는 4가지 행동 강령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초간단 플랜까지 전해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과거 직장 인연은 이제 끝입니다. 여러분, 직장 동료와의 추억 소중하죠. 하지만 그 인연에 매달리면 새로운 기회를 놓칩니다. 은퇴는 새로운 챕터입니다. 과거는 감사히 보내고 이제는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데 시간을 투자하세요. 두 번째, 재취업 시 임금 하락을 인정하라. 현실은 냉정합니다. 예전 연봉은 기대하지 마세요. 대신 돈보다 중요한 건 계속 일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새로운 일을 배우고 기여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. 그게 진짜 가치입니다. 세 번째, 자녀가 아닌 나에게 돈을 써라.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죠? 이제는 나를 위해 씁시다. 건강, 취미, 여행 등등 나를 행복하게 하는데 돈을 쓰는 것이 결국 가족에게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. 네 번째, 좋아하는 일에 10년 투자하라. 이게 핵심입니다. 은퇴는 끝이 아니라 자유의 시작이에요. 그림을 그리든 악기를 배우든 내가 좋아하는 일에 10년을 투자하세요. 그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황금빛으로 물들일 겁니다. 이제 오늘 배운 행동 강령을 실천할 초간단 액션 플랜 소개합니다. 오늘 바로 연락처 정리하세요. 재취업은 즐거움 기준으로 선택하세요. 좋아하는 일 리스트를 적고 첫 번째를 이번 주에 시작하세요. 예산을 짜서 나를 위한 지출 항목을 적어보세요. 여러분의 황금빛 10년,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